안녕하세요. 국내 몇 안 되는 ETF, 미국 ETF랑 뭐 레버리지, 차이나 전기차 다 잡다한 ETF 다 하는 유튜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은 중국 좀 악재에 대해서 얘기해드리고 그 다음에 호재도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어제 중국 산업 생산자 지수랑 그 다음에 지금 소매 판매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요. 예측보다 다 예측이 실제가 예측보다 더 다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경기가 죽었나 이제 침체가 되나 이런 우려감이 지금 짙어져서, 그래서 이제는 중국이 경기가 좀 안 좋아지니까 원유 수요도 낮아질 거다 이렇게 예상하면서 원유 가격이 다시 또 급락을 했습니다. 그렇게 그런 여파가 있었고, 그 다음에 중국은 아직도 제로 코로나 봉쇄 정책 때문에 지금도 짜잘짜잘한 곳에는 봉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막 전체적으로 예전 그 4월처럼 엄청나게 확산될 거냐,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봉쇄는 꾸준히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문제더라고요. 폭염의 전력난 때문에 지금 쓰촨성이나 폭스콘, 청두 공장 뭐 이런 데가 지금 가동 중단을 했다고 하고요. 지금 뭐 기사를 보니까 무더위에 계획 정전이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장이 점점 멈추고 있다. 그래서 16일 니혼게이자 신문에 따르면 사천성 정부는 지난 14일 계획 정전을 예고하고 성내에, 그러니까 도시 내에 21개 도시 중 19곳의 공업용 전력을 생산하는 뭐 공장들이겠죠. 기업을 대상으로 15일에서 20일까지 생산 활동을 전면 중단할 것을 명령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포함되는 업체가 폭스콘에 대해 제품을, 부품을 공급하는 업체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속하는 데가 딱 CATL 걸렸습니다. 제 썸네일이기도 하죠. CATL이 지금 전력 부족으로 지금 일부 생산 라인이 중단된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ATL이 전력 위기로 인해서 이제 좀 쓰촨성 부근의 일부 생산 라인을 중단한다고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단하는 데가 지금 쓰촨성 부근 CATL 공장인데, 지금 뭐 보시면은 뉴스에 따르면은 쓰촨성에서 15일 00시부터 8월 24일까지 생산 중단할 것을 계획 발표를 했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ATL이 지금 뭐 이 정도로 계획 중단이 되면은 약간은 조금 생산에 차질이 있지 않을까. 하지만 다른 데서도 계속 생산을 해내고 있으니까 좀 약간의 차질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중국은 정전 때문에, 전력 부족 때문에 이렇게 지금 공장도 점점 문을 닫고 단계적으로 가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CATL 좋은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CATL 지금 헝가리에 73억 4천만 달러 배터리 생산 기지를 건설할 거라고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CATL의 생산 기지가 이 정도 가깝다는 거, 니오 공장이랑 가깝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공급하는 그 CATL의 배터리를 생산하기 위해서, 니오에 공급하는 배터리를 생산하기 위해서 CATL이 헝가리에 공장을 짓는다, 이런 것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거 한번 보시면요. 7.7억 유로를 말하는 것 같아요. 7억 유로 정도를 투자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헝가리에 있는 니오의 배터리 swap station 공장은 CATL에 계획된 배터리 생산기지에 약 2시간 정도 거리인데 9월에 가동될 예정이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ATL이 지금 헝가리에도 이런 공장을 계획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어느 정도냐면 100기가와트시 용량을 갖춘 배터리 시스템을 생산 라인으로 구축할 거라고 지금 CATL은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발표로 인해서 독일 공장 외에 유럽에서 CATL의 두 번째 공장이 지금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ATL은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북미 대륙에, 그러니까 지금 미국인가 멕시코에 공장을 또 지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미 독일에는 공장을 지었고, 그 다음에 이제 헝가리까지 짓는다고 치면은 중국 내에 국한된 배터리 회사가 아니라 이제는 전체적으로 전 세계로 퍼져가는 배터리 회사라고 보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는 지금 차이나 전기차 투자할 때 이거는 초기 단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직 제대로 된 성과도 내지 않고 성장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흔들릴 때마다 저는 줍줍하고 있다고 저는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게 다 이런 기사를 제가 매번 안내해 드리잖아요. 이런 거 보시고 여러분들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우리 입장에서는 이 거리가 엄청 멀다고 생각하는데 중국이잖아요. 중국 입장에서는 이 거리는 가까운 거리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까운데 공장을 지어서 조달하기 쉽게 배터리를 생산을 해낼 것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CATL 이렇게 또 공장을 확장한다. 그리고 오늘 ETF 지금 전체적으로 다 빨간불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거 계좌도 지금 뭐 거의 빨간불이고, 연금저축 계좌는 이제는 양전했고요. 저도 원래 예전에 한 번에 1년 월 초에 한 번에 그냥 400만 원을 투자하고 거기서 더 빠지는데도 물을 못 탔거든요. 연금저축은 400만 원이 한도라서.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결국은 기다리니까 존버하니까 올랐다. 결국은 양전까지 와서 기분이 좋고요. 이제는 더 성장을 해서 이제 더 수익이 나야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차이나 전기차도 2.09% 올라서 고점 대비 하락률이 21%. 그 다음에 뭐 쭉 보시면 S&P 500 이제는 1.4%입니다. 마이너스 1.4% 거의 다 올랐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나스닥 100도 지금 마이너스 9.8%입니다. 거의 다 올랐죠. 2.85% 올라서 이거 보시면은 이거 계속 물 타셨으면은 이거 계속 분할 매수 하셨으면은 아마 이거 거의 다 수익일 것 같은데 필반나만 조금 마이너스 났을 것 같습니다. 3% 올랐죠. 제가 정확하게 떨어질 때 필반나 또 샀었죠. 그렇게 살 때 그냥 떨어질 때 그냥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17% 마이너스고, 뭐 미국 테크 탑10도 이제는 11%입니다. 이제 한 자릿수 되겠어요. 이제 곧 한 자릿수 되겠고, 나스닥 테크도 18% 마이너스, 그다음에 팡플러스가 이제는 3에서 29로 내려왔습니다. 29% 고점 대비 마이너스고요. 인도도 많이 올랐네. 1.28% 올라서 고점 대비 7.6% 마이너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도 어느새 이렇게 올라왔죠. 자율주행도 지금 마이너스 10% 정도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차이나 전기차 종목들도 그냥 소폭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국의 또 경제적 문제를 또 하나 제가 짧게 얘기해드리자면, 이거는 또 나중에 한편으로 길게 한 5에서 8분짜리 마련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짧게만 보여드릴게요. 중국이 지금 부채를 줄이고 중국인들이 저축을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가 현실화되는 지금 조짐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 지금 경기 침체 우려가 갈수록 커지니까 중국인들도 이제는 투자를 줄이고 저축을 늘린 걸로 지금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지표는 나중에 또 계속 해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developer index 지수인데, 이게 부동산 개발 지수도 활황기 때 이렇게 올랐다가 이제는 다 사그라들었어요. 그래서 거의 뭐 저점에 도달했다. 부동산 개발도 이제는 거의 이제는 마이너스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부동산 채권 있잖아요. 중국 내 부동산 채권도 쭉 거의 1년 내내 하락하고 있다. 이런 거 보니까 부동산 경기는 계속 침체돼서 경기 침체가 오는 거 아니냐 지금 중국인들이나 중국 정부에서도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데 이런 거는 또 중국 정부에서 약간 공산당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정부 차원에서 이런 걸 또 무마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 여기는 약간 뭐라고 해야죠? 자본주의의 논리대로 너무 그렇게 깐깐하게 적용하면 안 맞는 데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위기 때는 또 숨기려고 공산당 정부가 또 이런 거를 좀 뭐라고 해야죠? 강력하게 또 따로 자기 뭐 국유화 하든지 그런 걸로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켜봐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중국의 경기 침체 위기 때문에 결국은 국제유가가 수요가 떨어져서 하락했습니다. 아까 하락한 거 보셨죠? 80달러대로 하락했잖아요. 그래서 유가가 떨어지면은 결국 인플레이션이 잡힙니다. 이거는 확실하거든요. 유가가 떨어지면은 인플레이션이 잡혀요. 이게 잡히면 뭐가 좋냐? 결국은 금리 인상도 속도 조절을 하던가 아니면 안 하던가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 물가가 잡혔으니까. 금리 인상하는 명분이 뭐였어요? 바로 인플레이션, 물가를 잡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유가가 떨어지면서 물가가 잡힌다 그러면은 금리 인상을 줄이거나 아니면 속도를 늦추거나 아니면은 그냥 금리 인상을 안 하고 금리 인하를 다시 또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게 호재로 작용하면서 아까 미국장은 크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중국장은 안 좋지만 미국장이 이렇게 오른 모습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뭐 차이나 전기차는, 그러니까 중국 전기차 산업은 중국 경기가 침체돼도 저는 갈 산업이라고 믿는 게, 왜냐하면 샤오펑이나 이런 데도 계속 개발을 하고 여기에 돈이 계속 쏠리고 있어요. 그래서 샤오펑도 8월 15일 날 480kW 슈퍼차저 충전 기술을 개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개최를 했는데 여기서 선보인 기술이 뭐냐? 5분 안에 200km 주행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걸 선보였습니다. 슈퍼차저 이거를 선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5분 충전으로 최대 200km까지 충전할 수 있으며 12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샤오펑은 이런 기술, 최첨단 기술 있잖아요. 초고속 충전 스테이션을 구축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첫 번째 자체 운영 충전소로 지금 초고속 S4라고 하죠. S4 초고속 충전 스테이션을 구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샤오펑은 또 이제 충전 기술로 앞서 나가려고 지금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국 정부나 아니면 중국 전기차들은 계속 가고 있고, 이런 거에 힘입어 니오의 중국 전기차에 지금 조지 소로스도 또 증액을 했다고 합니다. 원래 테슬라 주식을 더 많이 조지 소로스가 많이 샀다고 했었잖아요. 그 뉴스가 나왔잖아요. 그거에 따라, 그리고 조지 소로스가 보니까 전기차의 미래를 좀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조지 소로스만 있는 게 아니라 브리지 워터스의 레이 달리오 아시죠? 사계절 투자법의 레이 달리오도 지금 니오 주식을 대거 매수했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앞으로 중국 전기차든 뭐 테슬라 전기차든 잘 나갈 거라고 지금 세계 거장들 레이달리오, 그 다음에 조지 소로스 이런 데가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르네상스도 니오랑 샤오펑 지분을 2배를 늘렸다. 200% 이상을 늘렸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하반기에도 전기차가 잘 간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뭐 거물들이 투자를 하는 거 보면 다 이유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비야디가 배터리, 블레이드 배터리를 테슬라 모델 Y에 지금 탑재하도록 이렇게 공급한다고 뉴스가 루머가 돌았잖아요. 그게 거의 공식 확인됐다고 지금 기사가 나왔거든요. 비야디 배터리 지금 블레이드 배터리가 베를린 공장에 모델 Y에 59kWh 용량을 가진 440km 갈 수 있는 블레이드 배터리를 지금 뭐 제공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게 여기 문서에 어느 정도 이렇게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이 나왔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서가 유출됐다고 하고 있거든요. 유럽연합으로부터 형식 승인을 받았다고 지금 문서가 유출이 됐대요. 그래서 그러면은 뭐 거의 테슬라 베를린 공장에 블레이드 배터리가 출시가 된다, 공급이 된다는 거는 거의 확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중국 내 상하이 공장에는 블레이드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아요. 중국 내 상하이 테슬라 공장에는 어디가 들어가냐면 CATL이랑 LG 에너지 솔루션이 21년 공급량이 70에서 30%, 그러니까 7대3 비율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 비야디는 여기에는 안 들어가고 있지만 베를린 공장에 거의 공식적으로 들어가는 걸로 확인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니오는 지금 유럽의 현지 판매를 위해서 ET7 세단을 유럽에 보낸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니오는 진짜 먼저 우리나라에는 수출하는 것보다 일단은 노르웨이나 이런데 유럽 있잖아요. 독일, 노르웨이, 뭐 덴마크, 스웨덴 이런 쪽 유럽에 일단은 먼저 여기를 점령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시아 쪽으로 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니오 자동차가 이렇게 수출되는 거 보이시죠?
都是未来。
이렇게 선적된다고 이렇게 웨이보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하이에 서 있는 니오 자동차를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니오는 뭐 작년 5월 6일부터 공식적으로 노르웨이 시장에 진출을 했었죠. 그래서 지금 잘 나가고 있고, 노르웨이의 두 번째 swap station이 operation 됐고 다시 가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보시면은 니오가 이제 독일도 이제 진출을 하고 유럽부터 일단 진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독일의 Formula Student라고 지금 뭐라고 해야죠? 경주 있잖아요. 자동차 경주. 거기에 또 지원을 지금 니오가 하고 있고, 또 독일에도 수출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외 시장으로 니오도 지금 계속 빠르게 선제적으로 수출하고 지금 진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니오는 지금 일단은 유럽을 먼저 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아시아, 한국, 일본 이쪽으로 올 것 같습니다. 아직 한국, 일본 계획은 없지만 일단은 뭐 나중에는 하겠죠. 일단 뭐 비야디가 먼저 한국이나 일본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뭐 니오나 샤오펑 이런 데가 들어오지 않을까요? 일단은 뭐 유럽으로 간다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CAAM 관계자는 지금 신에너지차 즉 배터리가 너무 올랐다. 원자재 가격이 너무 올라서 배터리 가격이 뭐 기술 개발을 해서 싸졌지만 그래도 배터리 가격이 안 내려왔다고 불평을 한다고 이런 뉴스 기사도 떴고요. GAC라는 그룹이 있거든요. GAC가 니오의 powertrain을 공급한 업체예요. 근데 EV powertrain 제작을 위해서 3억 2천만 달러를 설립했다. 규모의 뭐 공장을 설립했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은 와, 돈이 이런 약간 중견기업에도 이렇게 많이 몰리는 거 보면은 진짜 뭐 중국 정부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거 아닌가. 중국 전기차는 이거는 뭐 중국이 침체되더라도 무조건 가는 사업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뭐 전기차는. 그래서 제가 중국 투자를 굳이 뭐 추천드리진 않지만 왜 차이나 전기차만 추천드리냐, 다 이런 게 기사로 보면은 결과로 나오니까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차이나 전기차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계속 이렇게 기사 보시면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리오토 기업의 2분기 매출이 기대 이상이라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리오토 2분기 매출이 지난해에 비해 18.9% 높았습니다. 지금 총 이익률이 21.5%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난해에 비해서 높게 나왔지만 1분기에 비해서는 낮게 나왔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3분기 가이던스는 좀 안 좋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리오토는 3분기에 좀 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야디는 지금 중국에서 연간 30기가와트시 용량의 새로운 배터리 기지를 구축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뉴스 기사를 한번 읽어보면은 42억 달러를 투자해서 중국 자동차 제조업체인 이춘을 연간 30기가와트시 배터리와 10만 톤의, 10만 톤이죠. 10만 톤의 배터리 등급 탄산 리튬 및 세라믹 점토 생산기지를 건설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야디가 이렇게 투자를 또 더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춘이라고 있더라고. 이춘 광산 프로젝트에 비야디도 투자를 할 거라고 지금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30기가와트 용량의 배터리를 생산하고, 그 다음에 아까 탄산 리튬 및 세라믹 점토를 10만 톤 정도 생산할 수 있는 이런 투자 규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비야디는 CATL과 고션 하이테크, 고시안에 이어 이춘에 지금 생산시설을 설립한 신에너지차 산업의 거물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 20일 날 CATL 자회사가 이춘에서 뭐 탄산리튬 탐사권을 인수를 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5월 20일 날 고션 계열사에서도 리튬 탐사권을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 이춘이 지금 리튬이 많이 나오는 지금 지역 같아요. 그래서 CATL, 뭐 고시원 하이테크, 그 다음에 비야디도 이렇게 다 계약을 맺어서 생산 공장을 설립하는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유율 한번 보시면은 CATL은 지금 뭐 47%, 7월 점유율입니다. 7월 점유율. 그 비야디는 25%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고션 하이테크는 4.7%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그 넘어가시고, 비야디는 뭐 캄보디아에도 지금 아토3가 출시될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일 기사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7월 피보험자 지수 이렇게 봤는데, 가격 뭐 40만 위안 위에는 니오가 1등이고, 니오 ET7이 1등이고, 니오 ES8이 지금 2등, 3등은 휴먼 호라이즌이라고 있어서 이게 3등이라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30만 위안에서 40만 위안 정도 가격에 지금 등록 차량은 뭐가 1위냐? 역시 테슬라의 모델 Y가 1등이다. 그리고 20만에서 30만 위안, 이 중저가라고 해야겠죠. 중고 시장에서는 비야디 한이 1등하고 있고, 샤오펑의 P7이 2등하고 있다. 그리고 지커 자동차의 001, 지커 001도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 아래쪽은 거의 비야디가 다 잡고 있죠. 비야디의 돌고래랑 위안 플러스가 지금 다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설비 용량도 지금 7월 달에 나왔거든요. 이것도 한번 보시면은 LFP가 14기가와트시고요. 3원계가 9기가와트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위는 뭐 볼 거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배터리 설비 용량도 이렇게 돼 있다. LFP가 1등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배터리 설치 용량 top 10 기업들 한번 봤습니다. OEM 기업들 봤는데 1위가 지금 LFP 배터리는 1위가 어디냐? 비야디다. 그리고 2위가 CATL, 3위가 고시안, 그 다음에 7월입니다. 7월 3원계는 1위가 역시 CATL, 그 다음에 2위가 CALB, 그 다음에 선화다전자, 3위가 선화다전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LFP 배터리 7월에 지금 1등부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10대 기업. 그래서 보시면은 비아디, CATL, 고시안, 뭐 REPT, 그 다음에 EV에너지, CALB 뭐 이렇게 다 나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전체적으로 1월부터 7월까지 점유율은 CATL이 가장 높았네요. 44%, CATL이 44%고 그 다음에 비아디가 37%, 그리고 거시안이 7%, 그 다음에 CALB가 2.59, 그 다음에 EV에너지가 2.48, 그리고 그 외에 이렇게 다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원계는 CATL이 1등입니다. CATL이 지금 7월 달에 61.56%로 1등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7월까지 1월에서 7월까지는 CATL이 또 1등 52% 점유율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CALB가 14% 점유율을 갖고 있다. 그 3위가 그 다음에는 LG 화학이 지금 5.7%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G 화학이라고 썼는데 이게 아마 LG 에너지 솔루션일 거예요. 그게 3위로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객관적인 자료까지 다 제시를 해드려서 왜 중국 전기차 사업이 왜 투자가 유망하고 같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왜 저는 투자를 하는지 이런 객관적인 산업 지표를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안내해드렸고, 매번 이런 뉴스들 있잖아요. 그리고 뭐 전체적인 시장 뉴스들, 저희가 뭐 중국 전기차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ETF 투자하잖아요. 나스닥 100, S&P 500, 뭐 S&P 500, 필라델피아 반도체 다들 투자하고 있잖아요. 저희랑 같이 하고 있잖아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미국 테크 탑10, 나스닥 테크, 팡플러스, 뭐 인도 니프티 50 뭐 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많이 참고하시고요. 저랑 이게 뭐 종목이 비슷하거나 같거나 하면은 질문도 해주시고 같이 제 영상 구독해 주시면서 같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혼자만 하지 마시고 ETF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제 영상도 또 공유 좀 부탁드립니다. 서로 잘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지금 뭐 하락장도 다 견뎌냈잖아요. 연초 작년 연말부터 시작된 하락장에서도 우리가 다 버티고 멘탈 관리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수익이 나면 이제 수익을 즐길 기간이 오고 있거든요. 지금 뭐 보시면 S&P 500도 지금 플러스가 나기 일부 직전이잖아요. 이런 거 보면은 결국은 우리가 다 이제 고진감래라고 하죠. 고진감래가 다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앞으로 이 고생은 별것도 아닙니다. 또 올 거예요. 근데 그 고생일 때 제가 예전에도 그랬다 계속 그렇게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투자할 때 웃으면서 좀 행복하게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